안녕하세요. 어반펫티비의 김알바입니다. 오늘은 이 개월, 삼 개월 된 아이들이 이가 이제 나기 시작하는데 너무나 간지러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해소시켜 줄 수 있는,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럴 때 많은 분들이 먹을 것을 찾으세요. 껌이나 혹은 다른 간식들을 많이 찾으시는데 사료 대신에 간식들을 많이 먹다 보면은 나중에 입이 짧은 아이가 돼버려요. 사료 안 먹어요. 애들 굉장히 똑똑합니다. 저희 어반펫티비에서는 그때를 위해서 항상 소개시켜드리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자, 보시죠. 따라라라따. 이렇게 터그놀이를 할 수 있는 실타래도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로프 같은 것도 추천드려요. 같이 물고 깨물고 놀아도 아무 상관없는. 너무 크죠? 음, 작은 것들도 있습니다. 내일 입고 되니까 내일 편하게 와주시면 되세요. 국민 장난감 삑삑입니다. 만득이라고도 부르고 스위티라고도 부르고요. 정말 작아서 아이들이 물고 뜯고 놀기 참 좋고요. 이 소리 때문에 호기심도 유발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은 장난감이 될 것 같습니다. 먹는 것보다는 놀잇감으로 함께 놀아주시면서 사회성도 길러주고 견주님과의 이런 친밀감도 더 많이 높여줄 수 있는 제품들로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런 걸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더욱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응원하는 어반펫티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